네, 아, 라즐로 자보 역을 했던 최재웅입니다. 음, 제가 지금까지 했던 그 공연 중에 진짜 역대급으로 어려웠던 작품이었습니다. 네. 그 왜 올림픽이나 뭐 그런 거 보면 뭐 다이빙이나 체조 같은 거 보면 그 선수들이 하는 연기의 그 레벨이 있잖아요. 그 뭐 레벨 높은 점수의 연기를 잘하면 뭐 그런 것처럼 저한테 이 작품이 굉장히 높은 레벨의 연기의 기술을 요하는 그런 작품이어서 아, 진짜 역대급으로 어려웠던 그런 작품이었습니다. 아, 뭐 다들 그랬겠지만 다들 잘 소화한 것 같고 아직 소화가 덜 돼서 그렇지 그 굉장히 힘들었고 재미있었습니다. 그리고 제 이 작품에서 제일 인상 깊은 대사가 그 사람은 두 가지를 동시에 좋아할 수 있어, 뭐 육체적인 거 그 있잖아요. 그 얼마나 그 미웠겠어요, 일로나가. 그 사 년 동안 같이 살았는데 이 키 큰 놈 왔다고. 근데 어, 예. 다자연의 뭐 양가 감정이라고 하죠. 뭐 좀 항상 많은 작품 하면서 하나씩 배워가는데 이, 이번 작품 통해서는 모르겠어요. 양가 감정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? 그걸 좀 많이 배웠습니다. 왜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? 어, 싫은데 막 좋고 냄새가 별론데 맡고 싶고 <laughs> 뭐 미운데 보고 싶고 뭐 그런 감정들을 저는 몰랐었거든요. 현실에서는 되게 편협한 생각이었는데 이번 작품을 통해서 뭐 그럴 수 있구나라는 걸 굉장히 하면서 많이 배웠습니다. 이렇게 뜻깊은 가르침을 준 이 글루미 선데이에게 진짜 작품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공연 남았으니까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요. 저희 낮 공연팀은 이렇게 예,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한 번 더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한 번 더.
한 번 더? 한 번 더? 이렇게.